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선택과 유기에 대한 설교를 얼마 전에 봤어요. 기본적으로 선택과 유기는 맞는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선택과 유기를 반대하는 설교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나님 은혜만 받아들이면 되는 걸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설교를 하기 때문에 그럴 건데, 예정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자기들이 극단적 예정론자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예정론을 주장하긴 하는데 이게 교리적으로 맞기 때문에 주장하는 거지 내가 극단론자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하이퍼 칼비니즘입니다. 우리가 어떤 교리 하나를 주장을 할 때는요, 다방면의 의견들을 같이 수용을 해야 됩니다. 그것에서 내가 마-, 내가 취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논리적인 정리에 대해서 접근을 들어가야 돼요. 선택과 유기에 대해서 이것은 정확한 교리다, 이거 말고는 예정론을 설명할 수 있는 교리가 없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예지예정론을 주장하게 됐는지에 대한 배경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택과 유기라는 것들을 주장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예지예정은 이단이다, 잘못된 예정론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루터도 예지예정론을 주장을 했고 칼빈도 예지예정과 비슷한 것들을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예정하시는 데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에 기준점이 있는데, 칼빈주의자들은 예지예정론을 대부분 하나님의 선택과 인간의 노력이 포함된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지예정론을 주장하는 자는 다 행위구원론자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사실 요한 웨슬레가 그분들보다 신학을 못했다거나 공부를 덜했다거나 하신 분은 아니거든요. 또 요한 웨슬레의 예지예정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대다수가 행위구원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것들을 교리적으로 자꾸 설명하고 가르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성도들이 교리를 잘 몰라서 삐뚤어질까 봐 하는 걱정에서 그런 설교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냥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고 시키시는 거 있으면 따라서 하고 뭐 이렇게, 그러한 태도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달란트 가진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선택과 유기는 쉽게 설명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예정하신 택자들이 있다. 구원하시기로 선택한 사람들이 있다. 대부분 사람들은 다 유기되는 사람들이다. 유기라는 표현을 써서 버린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칼빈 교리에서의 유기는 돌아보지 않는다라는 표현입니다. 공의의 문제이거든요. 공의를 무엇으로 보느냐인데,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이 있죠. 하나님은 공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 안에 두 가지 성격이 있는데, 사랑의 성격이 있고 심판의 성격이 있고 두 가지 성격이 있어서 두 가지 성격이 서로 다른 거다. 맞을까요? 혹시라도 신학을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이걸 한번 깊이 고민을 해보시기 바래요. 나는 얘네들을 사랑해서 구원해야 되는데 얘네들을 심판 안 하면 안 돼. 이런 두 가지 있을까요? 그러니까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건 하나님의 공의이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구원해야 되고, 이것은 사랑이에요. 공의에 대해서 설명이 사실 어렵습니다. 공의가 사랑이라는 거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죄인에 대해서만 심판하는 걸 생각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동생이 죽었어요.
칼에 찔렸단 말이지. 근데 그걸 보고 와서 울면서 일일이 신고를 했어. 근데 경찰들이 딱 보니까 정황상 오빠가 죽인 걸로 보이는 거야. 손에 피가 묻어 있었겠어. 이 사람은 죄인이에요, 죄인이 아니에요? 원래 살인하지 않았어. 그럼 죄인이 아니잖아. 근데 이 사람이 죄가 없는데 재판을 받아요. 죄가 없어도 심판대 앞에 섭니까, 안 섭니까? 자, 이것이 공의에 대한 착각인 거예요. 죄인만 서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심판대 앞에 딱 섰는데 판사가 아, 너는 유죄 하려고 딱 이러는데 갑자기 이 사람 머리 위에 생명책이 뿅 하고 떠. 그러더니 무죄 이렇게 써 있어. 생명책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가 없음. 그러면 재판장이 유죄하려다가 무죄 이렇게 되는 거지. 실제 재판에서도 죄 없는 사람이 유무죄 판결을 위해서 재판을 받아요. 이게 법리입니다. 공의는 법리의 단어예요. 그래서 이거를 법리적으로 해석하면 죄인도 의인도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을 받는 것이 정당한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서로 다른 걸까요? 심판이라고 하니까 벌 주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지옥이 아니에요. 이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도 죄인도 심판하는 심판대 앞에 서야 돼. 그게 공평, 공평한 거예요. 제가 왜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을까요? 교회가 이걸 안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냥 버리시기로 작정하는 사람이 있고 선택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말하면 안 된대. 그게 공의로워요? 이단의 교주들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만 딱 모아놓고 너네만 구원받았다는 거지. 그게 공의입, 공의입니까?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에 속한 사람만 구원받았대요. 믿음으로만 구원받습니다. 이 믿음을 제대로 가르쳐야 되는데 하나님이 선택하기로 한 사람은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선택하기로 하지 않은 사람은 믿음이 없대. 원래 하나님이 유기하시기로 해 작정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버려질 거, 버려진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스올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스올을 헬라어로 뭐라고 그런다고요? 게헨나라고 나와요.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에 대한 설명할 때 지옥을 게헨나로 설명을 하셨어요. 게헨나가 뭐예요? 버려짐을 당한 자, 버려둠을 당하는 곳. 요즘 말로 하면 쓰레기통이죠. 지옥 자체가 유기예요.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를 이미 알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관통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자가 구원받을지 어떤 자가 구원받지 못할지에 대해서 이미 결정되어져 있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예정론이에요. 하나님은 구원자를 이미 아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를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지난주에 설명했던 것처럼 악은 죄라는 매개체가 없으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써 악이 인간에게 왔어요. 그렇다면 선택과 유기는 카이로스 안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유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지적인 결정입니까? 선택과 유기는 공의에 의한 결과입니다. 이 공의에 의한 결과를 칼빈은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기존 신학자들은 이것을 심판에 의한 결과로 가르친다라는 거죠. 공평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하신 하나님. 이 공평이라는 단어가 되게 헷갈리거든요. 사 대째 예수 믿는 사람하고 오 대째 예수 믿는 사람이 같아요? 축복이 달라요. 달라야 공평한 거 아니에요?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얻고 게으르게 일한 사람들은 게으르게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얻죠. 그게 공평이에요. 인생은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거든요. 아, 쟤는 왜 이렇게 잘 사는데 우리 집 이렇게 가난해? 그 선대를 물어봐야 돼.
선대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북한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한 원인이 신사참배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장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하셨던 장대현 교회, 평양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성령의 부흥을 일으키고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그때는 지금보다 더 뜨거웠어요. 그런데 그들 대부분이 다 신사참배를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거의 멸망 수준까지 갔죠. 근데 오늘날 대한민국에 신사참배를 회개하지 않은 교회들이 대형 교회들이 되는 바람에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계속 늘어나게 되죠. 여전히 그 죄가 우리 가운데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공평과 공의라는 그 과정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죄하면 범죄에 대한 벌을 내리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잘 따르면 따르는 거에 대한 축복을 하시죠. 그런 과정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것이 오늘 설교의 주제입니다. 선택과 유기가 이미 정해져 있고 이미 구원이 결정되어져 있는 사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나요? 성경이 우리의 예정론과 선에 대한 행위, 이 두 가지를 같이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가 무익한 종인지 유익한 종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더 많은 것을 맡길 것이다. 할렐루야. 충성해야 되나요? 달란트 주어졌으니까 충성하는 건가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선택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선택의 문제인가요? 성경에 대표적으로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솔로몬을 비교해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그 시절의 부유층 중에 하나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식솔로 따라다니고 있었죠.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가 죽었을 때 매장할 매장지가 없었어요. 그렇게 양들이 많고 가진 재산이 많았는데 자기 아내를 묻을 땅 한 평이 없었어요. 이상하죠? 많은 것을 가졌으나 그 가진 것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보셨는지를 보셔야 돼요. 솔로몬은 다 가진 자였어요. 역사상 아내가 제일 많은 사람이에요. 솔로몬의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보다 훨씬 더 컸다고 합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전도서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다 누려봤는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를 깨달았죠. 늙어서나마 그것을 깨달은 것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계수하고 있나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걸 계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다 가진 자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서 있어야 돼요. 예배가 최우선순위이죠. 기도가 최우선순위입니다. 이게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영상 올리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단어들이 뭐냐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가면 천국 못 갑니다. 뭐 이런 거. 사실은 그게 정말 중요한 설교거든요. 인생의 주인이 나예요? 그게 행위구원이죠. 예정론을 믿으면서 인생의 주인은 나처럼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행위구원이에요. 그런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예배는 드리지만 예배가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중요하지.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예배 매주 드리는 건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속성이에요. 한 달란트가 작아요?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 이만했다고. 네. 그 금덩이를 받고서 주인님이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고 씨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완고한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밖에 나가 돈을 땅에 숨겼습니다. 한 달란트를 숨겼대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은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많은 것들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한 달란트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합니까? 믿음을 어떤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까 열심히 살다 보면 어떻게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시겠지? 열심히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믿음을 어떻게 가지고 가느냐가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럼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셔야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증거하셔야죠. 그럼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까를 물어보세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뭐예요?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뭘까? 세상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작은 예배를 섬기는 것, 그 교회 나와서 한 시간 기도하는 것, 교회가 작아서 실망스러워요? 성도가 적어서 실망스러워요? 큰 일에 참여할 수 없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예배를 안 받으신다고요. 중요한 예배만 드리고 중요하지 않는 예배를 안 드리고, 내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뭔지를 알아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것이 비록 보잘것없지만, 비록 그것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의 전부라고 하지만, 그것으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유튜브에서 두세 명 내 설교를 들어요. 그것도 중요한 문제예요. 내가 뭐 그걸로 돈 벌 것도 아니고 몇십 명, 몇천 명, 몇만 명 사람들은 그것에 중요합니다. 이런 채널 있으나 마나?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그 채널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때를 가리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제자 되는 거예요. 선택과 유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이미 구원받은 것을 결정이 되어 있어요. 문제는 내가 지금 어떻게 사느냐예요. 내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느냐예요. 믿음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이 질문을 반드시 던져야 됩니다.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크리스찬으로 태어난 것이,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것이 당연해요? 다 하나님 은혜죠. 죽을 고비를 한번 넘겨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은혜라니까요. 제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구원이 뭔지 정확히 가르쳐주기 위해서, 확실하게 구원을 붙잡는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삶이 무엇인지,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거듭남이 무엇인지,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거 왜 그래요? 혹시라도 거듭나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하면 안 되니까. 이왕이면 성령 충만한 것이 성령 없이 사는 것보다 낫잖아요. 하나님 은혜 누가 받아요? 내가 받아요. 하나님 누가 만나요? 내가 만나요. 천국 누가 가요? 내가 가요. 교리가 나를 구원하지 않아요. 신학이 나를 구원하지 않는다고. 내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라고요. 어차피 구원받을 건데 뭐하러 기도해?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찾지 않느냐? 왜 기도하지 않느냐? 기도 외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하느냐도 중요하고 어떻게 신앙생활하느냐도 중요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고 믿는 자는 믿음의 일을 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러시겠다는데 우리가 뭐라고 하겠어요? 내가 벌을 받을 만한 이유가 있겠지. 내가 이렇게 가난한 데는 이유가 있겠지. 그거 우리가 일일이 따져서 뭐 해요? 근데 나는 지금 뭐 해야 돼? 믿음을 지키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믿음을 선택하고 믿음 안에서 열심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더 기도하고 더 예배드리기 바랍니다. 더 하나님을 찾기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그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